역시 자판기.
갑자기 흥 탔다, 흥 탔어. 안 들어가다가 갑자기.
이런 맨 할 때 진짜 나도 공격할 때 진짜 두려워진다 이거 진짜. 아무도 안 보여. 원래 진짜 잘 보이던 게.
우리 너무 얼 깠어.
그러니까 다 벌리고 시작해야 돼요.
그러니까
그래가지고.
다 움직인다 이거. 들어갔어?
들어갔어요, 들어갔어요 이제.
그 수비가 계속 빵꾸나 우리 막 공격 중에 그 사이드에서 또 들어갔어?
들어갔어, 들어갔어.
뭐 아까처럼 해 계속. 안에서 자리 잡, 안에서 볼 받아. 돌아 들어가. 아 지금 2대 한다고 했으니까 근데 지금 안 한다. 지금 보면 저 가드 말고 다 구석에서 이렇게 슛 준비하잖아. 그렇게 해서 천천히 시작하면 되는데 우리가 너무 정신없어.
안에 들어가다 너무 근데 맨 하고 처음에 너무 당황했어요.
예. 예, 맞아요, 맞아요.
계속 다.
대비가 안 된 상태로 들어가서 작전 타임 있는 것도 아니고.
그리고 이렇게 맨투맨 같은 거 하잖아 정우도. 그러면은 그 mid-out 같은 거를 좀 많이 해줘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
그게 그렇게 하면서 받아야지 그게 이제 습관이 계속 돼가지고 그럴 때 되게 좋아.
예.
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맨투일 때 mid-out 같은 거를 이렇게 밀면서 다시 나올 수 있으니까 너네들이 확실하게 공간이 딱 난단 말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드리블하는 입장에서도 너네가 그냥 확 비니까 그냥 줄 수 있어.
갑자기 확 줄 수 있으니까.
그러면 그때 너네 이제 공격 타이밍 잡을 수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더 신경 쓰면서.
여기가 그런 mid-out 같은 것들이 하나도 없었어. 그러니까 수비가 달라붙으니까 그냥 당황해가지고 다들 갑자기 막 사람만 보고 움직일 수가 없는.
예.
그러니까 우리 맨날 연습하면 규현이가 맨날 mid-out mid-out 이렇게 하면서 나와 막 이러잖아 우리가 습관적으로. 그러니까 이럴 때 써야 되는 거야. 이럴 때.
야, 패스를
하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재원이 형을
너 너무 밑으로 내려주는데 어떻게 받아?
아니 그래 그게 그 mid-out이 밀면서 꼭 나오는 게 아니라 스텝으로도 들어가는 척하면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역동작이 많이 걸려. 재현이 같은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역동작을 많이 해. 그러니까 막 이렇게 내가 막 그렇게 하고 있잖아. 그러면 내가 주는 사람 입장에서 수비가 한 명씩 막 이렇게 앞에 있어. 근데 내가 못 주잖아 절대. 쪼니였으면은 뭐 이렇게 해서 주는데. 어우 씨.
왜 그래?
여기도 점수가 갑자기
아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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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비.
14초 대충 14초. 까비! 아까비! 땡겨 땡겨!
1점인가?
One shot one shot one shot.
오!
그냥 뺏었어, 씨.
약간 자이언 느낌이다.
자이글이라고 하자, 자이글.
아이들은 약간 그 굽는 거잖아요. <laughs>
자이글 좀 어울리긴 해.
자이글, 자이글, 자이글. 기계 같아. 기계랑 좀 닮았어. 아, 까비다. 아, 까비네.
민호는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.
건우도 저거 잡았어? 저 상황에 잡았어?
아, 저 바로 잡았죠.
저 바로 잡았어?
저는 안 보고도 뒤로도 잡죠.
아, 그래?
<laughs>
저런 거 많이 줄게. 뒤로 잡아줘.
아, 바로 잡아요, 바로 잡아요.
5, 4. 오케이.
나이스 하윤! 조용한 하윤이 오랜만에 보네. 야, 현수 좋았어. 까비.
10초!
오늘 왜 이렇게 미들에 안 들어가?
오늘 미들 너무 안 쐈어. 미들 한 3개 쐈나?
오늘 전체적으로 속공 아니면 3점으로 많이 넣었어요.
야, 근데 자유투는 다 들어가면서 왜?
아니 그니까 미들을 쏠 일이 없어.
아우, 나이스 패스. 아우, 나이스 패스.
아이고야.
으아!
재민이 형.
좋았다 제미나이. 이거 3 아닌가?
이게 4쿼터예요.
4인가? 나이스 하윤다이! 아. 까비. 잘 봤는데. 야, 이 정도면 갈겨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재민이 좋다.
수비로 봤는데.
어?
수비 정상으로 봤는데.
어.
다치게.
<laughs> 아, 저걸 뱉네. 우후! 아, 재현이 잘 잡았다잉.